한자는 영구할매랑 근하신년 획순 알기 삼가. 자, 몸가짐이나 언행을 조심하여 새해를 축하한다는 뜻으로 새해의 복을 비는 인사의 말. 삼갈근 말씀언이 부수이고 총 18획. 삼가다, 몸가짐이나 언행을 조심하다라는 뜻이겠죠. 말씀언에서 먼저 점주 가로 짧은 가로 하나 둘 해주고 입구에 세로 기역해 가로. 자, 그 다음에 진흙 근자예요. 가로와 세로 있을 때 가로 먼저 해주겠죠. 자, 그리고 세로 세로 하고 마지막 가로는 길게 또는 짧게 할 수 있어요. 입구에서 세로 기역해 가로. 그리고 밑에 가로를 하나 둘 근 다음에 뚜를곤 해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 가로 마무리하면 되겠죠. 말을 진흙길 갈 때처럼 뭔가 행동을 조심하니 삼갈근. 하례할하 조개패가 부수이고 총 12획. 하례하다 축하하여 예를 차리다라는 뜻이 되겠어요. 더할가에서 힘력 걸고 당겨요. 입구 세로 기역해 가로. 자, 조개패 세로 기역해 그리고 8, 9, 10의 가로를 해주겠죠. 자, 밑에 부분에 짧은 삐침 해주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긴점이나 파인불 하면 되겠죠. 축하를 받을 집에 더한다. 무엇을? 재물을. 그러니 하례하는 것이다 라는 뜻이 되겠어요. 세신 도끼근이 부수이고 총 13획. 자, 설립에서 먼저 점주 가로 세로 세로 그리고 가로 해주고 나무목에 가로 세로 뚫고 삐침별 또는 점주 왼쪽에 하고 오른쪽에 파인불 또는 점주로 하겠습니다. 도끼근 오른삐침 해주고 그리고 삐침별 가로 마지막으로 뚜룰곤 해주면 세신쓰기 완성. 서 있는 나무를 도끼로 베어 새로운 것을 만드니 세신이라는 뜻이 되네요. 해년 방패간이 부수고 6획. 왼쪽의 짧은 삐침 그리고 가로 가로 짧은 세로 긋고 긴 가로 한 획 해주겠죠. 그리고 뚜를곤 세로를 끄면 해년쓰기 완성. 사람이 벼를 1년 만에 걷었어요. 해년.